저희가 요렇게 요렇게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바뀌, 아, 바뀔 생각 전혀 없고 열심히 리뷰브로스 하겠다.
음, 음, 어, 어.
열심히 지켜봐달라. 아, 이렇게 하고 끝내 내가 끝내.
으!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뷰브로스의 정브로.
조브로입니다. 드디어 저희 구독자분들이 천 명이 넘었습니다. 후후. <laughs> 정식으로 저희 둘이 이렇게 모여서 인사드리고 앞으로 저희의 계획을 말씀드리고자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구독자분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하게도 저희의 이런 부족한 영상들을 보시고 협찬 및 제휴 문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저희는 한 만 명쯤 모여야 이런 제안들이 들어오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빨리 좋은 제안들을 주실 거라고 생각을 못해서 정말 황송할 따름입니다.
하지만 저희는 저희의 리뷰 영상에 다른 사람들의 생각들이 들어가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만약 돈을 받고 리뷰를 하게 된다면 솔직한 리뷰를 할 수 없을 뿐더러 왜곡된 정보를 구독자분들에게 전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돈을 받고 리뷰인 것처럼 제품 광고를 하지 않을 예정입니다.
대신에 저희는 제품만, 오로지 제품만 제공을 받고 어떠한 간섭도 없이 컨펌 받지 않고 업로드를 하는 조건에 한하여 리뷰 요청에 응할 예정입니다.
솔직히 저희 영상을 저희끼리 돌려봤을 때도 아직 많이 부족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좋은 제안들을 주시는 것만으로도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 발전하는 리뷰브로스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짠!
짠!
네, 저희가 새해 감사 영상이 너무 무미건조하고 재미없는 것 같아서 이렇게 추가 촬영을 준비해봤습니다.
네, 저희가 유튜브를 거의 일 년 동안 했는데요. 그 중에 반이 넘는 개월, 거의 칠, 팔 개월 정도를 리뷰브로스가 아닌 다른 이름으로 활동했었습니다. 바로 뚠뚠티비와 <laughs> 잡다한 대학생활, 이 두 가지 채널을 저희가 시도를 해봤었는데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실 저희 구독자분들 대부분은 저희가 뭘 했는지, 뭐 그런 게 있었는지조차 모르실 거예요.
음.
그래서 그런 흑역사들 발굴해서 보여드리면 좋겠다 싶어서 한번 기획해봤습니다.
그럼 한번 봐볼까요?
그럼 바로 가볼까요? 네.
뭐야? 아우.
네, 안녕하세요.
아유, 영상 퀄리티 괜찮은데? 아니, 뭐지?
<laughs> 괜찮아요?
이거 엄청 초반에 했던 것 같은데?
아, 이거
음.
주수당이 무엇이냐?
뭐야 이거 갑자기. <laughs>
눈 안에 들어가면 안 되니까.
나 이거 눈썹 염색할 때 그거구나.
하고 눈에 아까 살짝 들어갔거든요? 안약, 맞아. 안약으로 좀 눈 좀 씻어내겠습니다. 근데 지금 보면은 엄청 검해진 것 같죠?
어...
네. 지금 한번 씻고 와보겠습니다.
지금 보면 완전 진짜 애기네.
음. 제가 처음에 영화를 나름 잘 본다고 많이 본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영화 리뷰하면 잘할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에 영화 리뷰 영상을 한 열 개 넘게 올렸었습니다. 그리고 스스로 영화 리뷰를 하고도 너무 했던 말만 똑같이 하고 역량이 많이 부족한 게 느껴지더라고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탕진개미입니다. 오늘 제가 보고 온 영화는 레디플레이어 원입니다. 이 레디플레이어 원은 소설이 원작이에요. 저는 소설을 안 읽어봤기 때문에 어, 원작과의 비교는 할 수가 없는. 왜 우리 개미로 하자고 했을까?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개미입니다. 기억하시는 분 계시려나?
여러분 안녕하세요, 탕진개미입니다. 아.
일개미입니다.
<laughs>
아, 네. 지금 그 영상을 촬영하려고 촬영하려고 이제 본격적으로 영상을 이제 제작하는 걸 시작해보자. 이렇게 장비들을 좀 구매를 해봤는데요.
처음 디지털 카메라 샀을 때
저희 오늘은 약간 언박싱.
아 이거 아! 아 이거 진짜 못 보겠다 이거는.
아. <laughs> 이게 김치찌개.
이거 이거 뭐였죠? 이거 뭐였죠?
이게 먹방수다.
재료 하나도 없는데?
저희가 이제 먹방수다라고, 이때가 이제 뚠뚠티비를 넘어서 이제 뚠뚠티비는 너무 별로다, 어, 네이밍 너무 성의 없이 지었다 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잡다한 대학생활이라고 어, 네이밍을 하고 채널을, 채널 네이밍을 그렇게 정하고,
별로다.
어, 그렇게 많이 넣어?
어, 그 중에서 먹방수다라는 또 개 중에 또 컨셉이 또 있어. 먹방수다라는 컨셉으로 어, 촬영을 했던 그런 영상들입니다. 한번 보시죠. 아, 근데 영상 뭐 난 진짜 잘 찍은 것 같아.
일단
<laughs> 양심 무엇.
음.
이때 한참 머리 기르던 때.
이런 잡지 문화.
야, 이거 뭐야?
음.
왜 산적이 갑자기.
아니, 아니 나도 처음 자취할 때
<laughs> 한참 수염 기르던 때.
음, 한참 수염 기르고 난 머리 기르고.
막 전기밥솥도 막 중고로 사고 막 무슨 쌀도 사고, 나 쌀도
음, 둘 다 수염 기르고 머리 기르던.
지금 이건 뭐 하는 거죠?
이십 킬로그램짜리 샀어.
지금 <laughs> 어떻게 됐어 나? 이게 자취생 밥 해 먹는 거.
그거 다 이제 한 한
어...
아,
팔십 킬로그램, 팔십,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았을 때 벌레 껴가지고 싹 다 이제
수염 진짜 길었는데.
아니 너 수염 진짜 잘 어울린다니까?
결국 근데 자취하면서 음식 만들어 먹는 게 제일 귀찮은 게 뭐냐면 밥을 해먹는 것까지는 좋아.
수염 계속 길러봐. 진짜로. 난 아직도 아쉽다. 아니 이렇게 수염 빽빽하게 잘 나는데.
아, 거기까지 괜찮아.
그래?
자취방에서 밥 해먹는 거 좋다 이거야.
좋은데?
좋다 이 말이야.
음. 이렇게 지금까지 뭐 요리, 영화, 알바 이것저것 잡다하게 했는데 지금은 뚝심 있게 정체성을 가지고 앞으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의 자금력이 닿는 한 말이죠. 그럼 우리 리뷰브로스 여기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정부로 이천십구 년도 <laughs>
주부로였습니다. 자자자자자자자.